안녕하세요. 양양남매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영어학원에서 산 조그만 배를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1번을 보시면 이렇게 생긴 모양과 이렇게 생긴 모양을 중간에 두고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입니다. 그리고 2번 보이시죠? 2번 또 비슷합니다. 이렇게 연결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3번 여기 이렇게 하고 투명 색깔 해놓고 검은 색깔 여기 세 칸 있는 거, 그리고 4번도 그냥 쉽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려울까봐 여기 미리 만들어 놔갖고 연결만 하면 됩니다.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거를 이렇게 하고 5번 하겠습니다. 5번은 여기다가 이렇게 생긴 거를 연결하고 여기도, 아니 이거로 하겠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반대쪽에 이렇게 하고, 저도 이거 이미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 투명 색깔 두 칸 하고 이렇게 생긴 거 꽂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긴 거를 여기다가 꽂겠습니다. 지금까지 1번부터 5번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6번으로 가시죠. 6번은 마주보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생긴 모양 두 개를 일단 찾고 여기다가 꽂고 꽂고 이렇게 생긴 거를 여기다가 꽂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긴 거를 일단 먼저 이렇게 꽂을게요. 원래 먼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먼저 이렇게 했어야 됐네요. 제가 깜빡하고 실수했습니다. 이렇게 생긴 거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8번, 아니 7번이네요. 8번 방금 전에 했고요. 그러면 여기다가 하고 여기다가 하고 오! 날라갔어요 방금 전에. 이렇게 생긴 거 폴리스가 아니네요. 이렇게 생긴 거를 이렇게 꽂고 그 다음에 9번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보여주시면 이거랑 이거를 중간 사이사이에 두고 이렇게 연결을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여기다가 꽂는 형태인 것 같습니다. 오! 와, 이거 재밌겠네요. 오, 조금 멋지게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여기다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관문 10번 가겠습니다. 딴따란 딴딴딴딴따란. 여기 폴리스 모양을 넣고요. 여기 망원경을 꽂으면 완성! 어때요? 비슷해 보이시죠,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